박수 쳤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오늘 때로 나왔어 우리. <laughs> 우리 식구들. 이 큰딸, 작은 딸, 세 번째 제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이제
안녕하세요.
지금 이제 신엄마하고 이제 다 제자잖아요. 그래서 우리들이 오늘 좀 수다 좀 떨으려고 <laughs> 엄마하고 대화할 시간도 없어서 오늘 여기서 좀 대화 좀 하려고 우리가. 그래서 남양주에 있고요. 이제 서울에서 이렇게 다 하고 이제 경기도에 있고 이러는데 이제 애기들이에요. 한 달 됐고 얼마 안 됐고 이제 이렇게 애기들이고, 순화당에 오시는 이제 우리 신도들은 다 알죠. 우리 이제 제자들. 그러니까 말해라 솔구가 <laughs> 불만 있으면 말해.
무슨 말을 해요?
오늘 엄마 좀 까봐.
<laughs> 예, 무녀들의 수다로.
<laughs> 엄마는 이래서 그렇지, 무녀들의 수다로. 그래서 오늘은 엄마가 좀 너무, 너무 이렇게 막 신의 길을 막 바르게만 가는 막 이렇게 이미지 자체가 너무 진솔하시다, <laughs> 정갈하시다, 한복이 어쩌시다 뭐 이러는데 엄마가 얼마나 <laughs> 이제 얘기 좀 해라.
네. 제가 요즘 느꼈던 건 엄마한테 농담 삼아 이런 말을 했었어요.
같이 하자.
엄마 곧 신선되는 거 아니냐고. 나 진짜 그랬어.
<laughs>
왜냐면 너무 불쌍한 많은 분들을 그렇게 중생구제를 해 나가는 모습이 쉽지 않은 거거든요. 뭐 돈을 따지는 걸, 뭐 돈도 따지지도 않을 뿐더러 그렇다고 뭐, 아이고, 잘라주세요. 이거 내가 생각했던 말이 아니야.
아, 그냥 하세요. 그냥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제가 느낀 게 정말 그래요. 그래서 엄마 같은, 우리 신엄마 같은 그런 무당이 돼야 되겠다. 저는 아직도 무당이 돼서 행복하다라는 걸 아직 모르겠어요. 많은 분들이 무당이 되고 나서 아, 무당 돼서 행복해요. 다음 생에도 무당이 될래요. 이런 말들을 하는데 전 사실은 아직은 몰라요, 엄마.
엄마 그래.
그러니까 아직은 좀 무거워.
아니 너처럼 열공인데.
그거는 행복하고 불행을 나눌 수가 없더라고요.
그렇지.
그냥 숙명이라 생각하고 하는 거지 이것이 꼭 행복하다, 이것이 불행하다.
항상 중심이 돼야 되니까. 그렇지.
대신 이런 많은 신도들 분들이 잘 되면 거기서 보람을 느끼고 그렇고 아직은 더 많은 시간을 할애를 해서 공부를 해 나가야 하기 때문에 그때는 언젠가는 저도 행복합니다라고 얘기할 때가
그게 보람이 있지. 그치, 그치. 맞아, 맞아. 행복할 수 아니야. 많이 도를 닦아서 네 말 따라 신선까지 되잖아.
네, 네.
그러면 머리가 공진단 안 먹고는 못 견뎌. <laughs> 그런 게 있어.
그치요.
내 머리가 닌게를 안 꽂고 공진단 안 먹고는 못 견딘다니까.
맞아, 엄마 요즘 보면 그래요. 네.
그러니까 뭐든지 이제 뭐 제자가 그렇잖아.
네.
신이 아니면 어떻게 제자가 있을 수 있으며 또 할아버지 두력이 없으면 우리가 어떻게 그런 걸 그런 꼴, 치사한 꼴, 아니면은 불쌍한 거, 아니면 좋은 것을 다 수용하겠어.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잖아. 우리도 승질 있잖아.
네.
우리도 뭐 좋은 거 알잖아.
그럼요.
밖에 나가면 우리도 누를 줄도 알고 우리도 막말로 돈 있으면 쇼핑할 줄도 알고 다 있잖아.
그렇지요. 네. 네.
그런 게 다 아웃돼 버리잖아.
맞아요.
응.
신의 길을 걷는 건, 네.
너 제자 돼갖고 뭐 어디 특별히 간 적 있어?
간 적이요?
니 제자야? 응.
그냥 시장 가고.
<laughs>
굿땅, 굿 타러 이 북한산 들어오고, 기도 다니고.
어, 그렇지. 그렇지.
끝.
끝이지.
네.
너는?
저는 그냥 기도하고 굿당에 있고 그게 끝이에요.
응.
아직 애기라 아직은 시장은 못 가봤대요.
<laughs> 너는?
아직은.
너는?
<laughs>
너는?
맞아요. 저도 쇼핑 원래 너무 좋아했는데
아.
음,
가고 싶어도 못 가고
<laughs> 왜 못 가니?
네.
사우나 가고 싶어도 못 갑니다.
그렇지.
네.
네.
진짜 사우나 한번 맘 놓고 뭐 갈 수 있냐.
네, 막
맞아요.
네.
어.
여러분 사우나 가는 거 고민하는 사람 있어?
그렇죠.
<laughs> 여러분 사우나 가는 거 고민하는 때가 있어. 정말 머리 염색하는 거 고민하는 거 있냐고.
그렇죠. 맞아요.
우리는 그러고 사는 사람들이야.
네.
누구를 위해서? 그래 뭔가는 생기겠지. <laughs> 뭔가를 하면 솔직히 뭔가를 한번 하면 뭔가가 생기겠지.
그렇죠. 음,
10원이 생겨도 생기겠지.
음.
그렇지만 그거를 위해서 내가 염색할 것을 고민하고 내가 목욕탕 가는 것을 고민한다는 건 불행한 거야.
맞아요.
그건 신의 제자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는 거야. 그게 제일 지금 현재 눈 뜨면 기도, 눈 뜨면 이제 여러 중생하고 <laughs> 싸움하는 거지.
네. 그렇죠.
그치. 잘 되게 하려고 싸움하는 거지.
네.
그거 위에 정말 마네킹인 것 같아. 눈 뜨면 오늘 일과 또 그러다 보면 이렇게 유튜브나 찍는 날에 조금 일정을 <laughs> 빼는 거지.
그렇죠.
아 정말 그러고 살아. 그러니까는 어쩌면 인간인 우리 양인신당, 또 인간인 천설궁, 인땅이 우리 조보살 아직 명패를 못 받았어. <laughs> 기도 중이에.
네.
제가 져줄 수도 있는데 네가 기도 산신기도를 통해서 명패를 내려 받아보거라 해가지고 지금 기도 중이기 때문에 이제 받을 거야. 그래서 지금부터는 조씨 제자. <laughs> 우리 제일 막내니까. 이런데 그 인간 개체로는 우리가 뭐가 있니? 응.
그렇죠.
자, 무당이 좀 비싼 거 하면 굿 허버지게 해가지고 돈 많이 벌었어. 저렇게 사치하고 다닌다고 이렇게 할 것이고, 비싼 차 타고 가는 마찬가지일 거지. 그리고 또 뭐 또 그렇잖아.
마찬가지죠.
뭐 평소 좋은 데 살면 부자 돼서 부럽다는 게 아니라 무당이 만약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 <laughs> 야, 저 그 얘기 좀 해보자 우리.
어떤 거요?
아니 무당이 좋은 차를 타거나 좋은 집에서 살면 어떻게 해야 할까?
왜 어떤 다른 선생님들도 하신 말씀인데 무당은 왜 못 살아야 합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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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쵸? 많은 중생을
근데 이미지가 미신이라고 이렇게 추락을 시켜서 그럴까?
왜 그럴까요? 우리나라밖에 이렇게 신을 모시는 제자나 이런 분들을 비하하는 게
음, 음, 음. 아, 참. 이 친구가 18년을 일본에서 살았거든. 그 일본의 그 얘기 좀 해줘봐.
일본에서는 이렇게 점쟁이와 이렇게 음양가를 따로 나눠요.
음,
그래서 뭐 점쟁이 점사 봐주는 사람이지만 음양가라고 해서 이렇게 무녀죠. 이게 무당들을 굉장히 높이 평가를 해줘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거기는 일본은 조상을 원래 잘 섬기는 나라잖아요. 그렇다고 제가 뭐 일본을 좋아한다는 그런 얘기는 아니에요.
<laughs> 아니,
절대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저는 외국에 나가면 한국 사람은 애국자가 되기 때문에 훨씬 더 한국에 대해서 자랑도 많이 하고 그렇게 돼요.
그렇지.
근데 있는 사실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맞아.
그래서 근데 한국은 그렇지가 못해요. 무당이라 하면 못 살아야 하고 뭐 사기친다 생각하고 다 미신이라고 생각하고 믿음이 너무 없다면.
맞아, 맞아. 음,
근데 우리나라 민속 이거는 신앙이잖아요.
무속신앙.
무속신앙.
음,
옛날에 진짜 안 빌고 하늘만 봐도 빌고 그쵸? 바다만 봐도 빌고 다 빌었던 민족이란 말이에요.
음,
누구나 신은 다 갖고 있단 말이에요. 일반 사람들도.
음, 음.
거기서 선택된
야, 근데 우리 일본 가서 그럼 불릴까? <laughs> 일본 가서 불리면 존경받는다며.
생각 좀 해볼까요?
<laughs> 우리 거기다가 샵을 내자.
예.
뭐 무당하고 점쟁이하고 누구하고 있다고?
이런 말씀 하시지만 엄마가 그러셨어. 그래도 우리 한국에도 더 많은 불쌍한 사람들이 있고 중생들이 있는데 굳이 굳이 외국에 나가서 그 사람들을 이런 말씀도 하신 적 있어요, 진짜.
필요한 사람, 무당이 필요한 사람. 음,
그런데 그 시선을 좀 바꿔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100만이 넘는 이 무당 안에 물론 제대로 가시는 분들과 제대로 가지 못하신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건 어느 소속이나 어느 사회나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 언니?
그렇지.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 진실적으로 하는 사람도 있다라는 거. 누구는 아니다라고는 저희는 말 안 합니다. 그냥 저희들 그래도 정법을 걸어가고 엄마한테 배운 대로 가고 있으니까 이쁘게 봐주세요.
<laughs> 그래.
진짜 이쁘게 봐주세요.
그, 야, 야.
그 마음이
근데 누가 이렇게 평가하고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내가 저번에 유튜브에서 그래서 오해의 소지를 받았던 중상부략을 하던 따지지 마시고 그냥 세월이 가면 진위가 밝혀질 거라고 해놓고 나도 사람이다 보니까 막 계속 그런 소리를 듣다 보니까 열받는 거야.
네. 네. 그렇죠.
이거 속된 말로 뚜껑이 <laughs> 뚜껑이 공진단 아니면 살 수가 없다니까.
그럴 수 있어요.
뚜껑이 열려서. 아, 그래서 내가 지금 아까 뭐 노명 씨하고도 대화를 해봤는데 있잖아, 뭐 그런 쪽으로 얘기를 하자면 한도 끝도 없고 이제 있잖아, 죽어도 신을 안 받으려다가 받았고 죽어도 신을 안 받으려다 받았고 죽어도 신을 안 받으려다 다 그잖아.
네. 정말이죠.
공통점이 있잖니.
네, 네, 네.
우리는 절대 신이 싫어.
진짜 그랬어요.
<laughs> 야, 이거 한번 하자. 싫어.
이랬던 사람들이에요.
이랬던 사람들이야. 그런데 어떻게 이 길을 가다 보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거하고는 틀리잖아.
맞아. 맞아요.
네.
일단 좋고 좋아요 싫어요 이거를 떠나서 마음에 평화는 오잖아. 마음의 안정은 되잖아.
그렇죠. 예. 그건 확실히 와요.
그리고 아팠던 게 없어지잖아.
네.
어떤 의사가 우리를 고쳤겠냐. 신이 고친 거지 우리는.
병명도 나타나지 않았었으니까.
그렇지. 우리는 신이 고친 사람들이야.
네, 네.
신이 선택한 사람들이라서 우리는 신의 주력으로 고친 사람들이야.
네.
그게 중요하다는 거지.
네.
자, 왜 고쳐놨느냐?
음.
응. 그 사기치라고?
아니요.
<laughs>
아니요. 맞아요.
아니면은 없는 것들한테 막 저기 뻥 까가지고 구태가지고.
그럼 혼납니다.
그게 아니잖아.
벌점이죠.
네.
네.
내 업장 닦으라고.
네.
내 업장 닦으면서 업벌 좀 벗어서 이 다음 세상에 환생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때는 부귀공명하게 태어나라고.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 신이 선택한 거 아니겠니? 그랬는데 이제 다른 건 이제 얘기할 거 없고 이제 우리 얘기하자. 우리 이제 수다 얘기를 하는데, 야 요즘 왜 이렇게 힘든 사람, 왜 힘든 사람이 불행이 많이 오냐?
네, 네. 너무 많아요.
네. 너무 많아요.
그치?
네. 음.
요즘 이렇게 돈하고 불행하고 같이 퍼센트가 오는 것 같아. 돈이 10만 원밖에 없는 사람은 10만 원짜리 오고, 1,000억이 있는 사람은 불행이 안 오는 것 같지? 왜 이렇게 정말 돈이 없고 쉽게 말해서 엔겔 지수가 낮으면 낮을수록 이렇게 불행과 애구는 따라오는 것 같지 않니?
음. 음. 지금 현실에 이 현실 사회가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래.
어떤 권력이나 어떤 금전이나 이런 것들로 사람들을 평가를 받다 보니 뭐 인간성이 좋다고 한들 착하게 산다 한들 그걸로는 평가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음,
응. 그래. 응, 응, 응. 그래서 그런지 정말 너무너무 열심히 사는데 못 살아.
음, 맞아요.
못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서 어떤 때는 점사비 이렇게 본 거 있잖아. 이렇게 주는 사람도 많잖아.
네, 그렇죠.
돌려주는 사람 이거 갖고 맛있는 거 사잡수고 가라고.
그래요. 있는 것만 달라고 해요.
너 그래봤냐 안 했냐? 너도 해봤지?
아이고, 해봤지요.
나 엄마한테 전화 왔잖아. 너 엄마 너무 불쌍해서 내 사실 점사 돈 줬어요.
그래, 진짜 그랬어요.
이거 갖고 사 먹으라고.
그랬어요.
엄마 진짜 그렇게 나오네요.
음, 네, 맞아요.
그랬잖아. 근데 내가 나는 너무 오래된 일이라 신 받았을 때 그 기분과 지금 이제 오래된 일이라 많이 희석이 됐거든.
네,
그 신을 받고 나니까 이제 제자가 됐잖아.
네.
그게 좀 일반으로 살았을 때 한 달 전하고 지금 뭐가 다른 것 같아? 너부터 말해라. 따끈따끈한 신제자.
그쵸.
음.
너 뭐가 달라진 것 같아?
말씀해 보세요.
저는 아무래도 몸이 아픈 게 확실히, 그러니까 병원에 가서 뇌 검사부터 다 해봐도 아무 병명이 특별하게 나온 게 없고 그냥 신경성이라고만 다 항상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다 그래서 정말 5분도 채 걸어 다니고 서 있기가 참 힘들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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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게 지금 그니까요.
야, 너 10시간씩 20시간씩 구판에 있잖아. <laughs> 너 지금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어서 우리 출신 제자.
<laughs> 그게 저도
할 줄 아는 게 없어서 이러고 막 10시간씩 서 있잖아.
정말
진짜 몇 날 며칠을.
그러니까 그게 정말 놀라울 정도로 저는
어,
네.
정말 5분 만에 갑자기 숨을 못 쉬고 막 쓰러져 버리는 상태까지 그런데도 안 받겠다고 한 제가 <laughs>
와, 응, 응.
여기 나와 있어요.
딱 네. <laughs> 받고 났는데 제가 이러고 제가 지금 <laughs> 너무나
열을 하고 있습니다.
구청에 들어오면 10시간 동안 그래서 막 뒷배 다 보잖아.
건강하게 지금 예.
그렇죠.
예.
근데 이제 마음가짐은 그러면 몸은 그렇게 됐다고 하고 마음가짐은 뭐가 틀려지더냐?
음.
마음 같은 경우는 제가 정말 지금 많이 차분해지고 편해진 것 같아요.
응,
전에는 조금 막 뭐라 그럴까, 아우 막 뭐든지 막 짜증도 나면서 아, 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왜 짜증나게 왜 이러는 거야, 그런
음, 음, 음. 그러면 한마디 한마디. 너 진작 받을 걸.
그러게요. <laughs> 엄마 어릴 때 받을걸요.
좀 더 나이가 어릴 때 어차피 이 길을 간다면 내가 그렇게 그치?
근데 고집을 핀 게 제가 참 바보 같다는 생각이 지금 들더라고요.
너 그치? <laughs> 네 입에서
<laughs> 뭐 <laughs> 정말 저는 지금 상태로도 정말 움직일 수 없을 정도의 디스크 상황이잖아요.
응, 응.
근데도 제가 그렇게 하고 있는 거 보면 저도 정말 신기할 정도로
그렇지. 음. 신기하네.
그래서 깨우친 게 뭐더냐? 더 <laughs> 일찍 받을 걸 이야기를 좀 이쁜 꽃 때 받을 걸.
거부하지 말았어야 됐는데. 그니까요.
어.
아, 젊을 어릴 때라도 받았으면은.
어, 그렇지. 그럼 지금 대무당이 돼 있을 걸. 이왕지사 하는 거.
<laughs> 그죠?
그래. 아, 깨우쳤으니까 됐다. 그리고 양이신당은?
저는 매일 술 먹고 진짜 술 너무
응.
아직 어리시잖아요.
좋아했어요. 예. 근데 지금은 술 생각 하나도 없어요.
<laughs> 놀 때잖아.
어, 그러니?
그리고 잠도 두세 시간밖에 못 자고 조금 신경 쓰인 일 있으면 아예 잠이 안 와요.
응, 응.
그리고 지금은 아무 생각도 없어요. 누우면 바로 잠들고 지금은 너무 좋아요.
어.
네, 네, 너무 좋아요.
그래서 그러면 제자가 됐다는 것을 내가 무당이 됐다는 것을 느낄 때는 언제니? 그러니까 일반인으로 살았을 때하고 지금 제자가 한 달이 지금 지났잖니.
네.
그러면 내가 이래서 제자인가 보다 느낄 때 느꼈을 거.
있지요.
너부터 말해봐. 우리 주부설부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딱 이렇게 와서 하시다 보면은 그걸 제가 몸으로 느끼고 입에서 이렇게 나올 때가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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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공수라는 거.
그런 걸 보면 제가 예, 좀 순간순간 많이 좀 놀래요.
<laughs> 아무것도 모르는 제가댁이 왔는데 내 입에서 저 제가댁은 어떨 것이다, 어떨 것이다.
<laughs> 저도 예, 제가 예, 그러면서 예, 그 아픈 부분을 느끼고 돌아가신 분의 이제 뭐
이렇게 하고 몸으로 저 사람 아픈 거 느끼고.
음.
잘 돌아가실 때 어떻게 돌아가시는 거 이런 걸 몸으로 느낀다 보니까 옛날에는 그렇게까지는 잘 몰랐는데 지금 많이 그게 틀려졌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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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래서 내가 무당인가 보다.
<laughs>
너네는 빨리 깨우쳤다. 나는 3년 동안 내가 무당인지 나 의심하면서 살았어. 어머, 나는 내가 왜 무당이 되냐고.
그러면 <laughs>
무당이 되면 그러잖아. 속된 말로 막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고 뭐 귀신같이. 나는 그거 아니었거든. 사람이 와서 돈 주면 말을 해. <laughs> 근데 사람이 와서 돈을 딱 방바닥에다 내리면 말을 해. 근데 돈 안 주고 가만히 있을 때는 나야. 근데 내가 무슨 신이야. 씨. 왜 내가 신을 받아? 내가 괜히 사기치는 거 아니야? 없는 말 만들어서 점사 보는 거 아니야? 이것 때문에 난 3년을 고민했잖니. 근데 너는 빨리 느꼈다, 얘. <laughs> 너는 우리 양이신당은.
저는 너무 슬퍼요, 계속.
응.
음.
네.
아, 네가 무당이라고 느낄 때는 언제냐고. 내가 정말 무녀가 됐나 보다. 한 달 동안에 이렇게 있으면서.
신 받고 나서 한 일주일 넘어서요.
응, 응. 야, 무슨 계기야, 그게?
10일, 네.
어떤 계기 때문에 그렇게?
어떤 느낌이 났냐.
느끼면 그냥 마음속으로 제가 생각 안 했던 말이 나와요.
응, 응. 아, 그러니까 말모 점사.
마음속으로 네, 느껴지는 거 있잖아요.
어.
네, 그런 거.
그러니까 점사 때문에 내가 무당이라고 느낀다.
네.
어. 그렇구나. 우리 천설공은?
저요?
응. 어떻게, 응.
저 아직도 자다가 나 무당 됐지 이래요. 진짜 그래요. 엄마랑 똑같이 늘 고민하고 나 진짜 무당 맞아?
<laughs> 야, 네가 그 소리 하면 너 너네 집 신도들 다 어떻게 하니?
나 그래요. 아 진짜 그래. 근데 그거 다 얘기해.
<laughs> 보지마, 보지마 신도들.
근데 제가 다 얘기했어 미리.
그랬어? 어.
괜찮아요.
너는 그게 메리트야. 얘가 그 싫은 말도 똑같이 하고 나쁜 말도 똑같이 하고 좋은 말도 그래. 꾸며서 말할지를 몰라요, 우리 천설국이. 그래서 그대로 있는 그대로. 거짓말 자체를 못해. 그랬는데 그 말까지 했어.
네, 했어요 진짜.
<laughs>
진짜 그렇게 놀라는 적이 많았어요. 자다가 순간에 딱 일어나서 어머 나 무당 됐지 이래요 정말.
그러면 <laughs>
그게 오 너무 많이 그랬었어 진짜.
아니 내가 나도 그랬다.
뭐라고 표현이 안 돼.
이게 엄마 나도 지금도 그래요. 내가 무슨 뭐 구슬 하나 떼갖고 어머니한테 가서 엄마 나 뭐라고 점사 받았는데 내가 무당 맞아? 그러면 인연이 또 지랄하네. <laughs> 인연이 또 지랄 났어, 또 지랄 났어. 그러면 너 뭐라고 하고 이 굿대 왔냐 이래. 아니 그냥 몸매도 했더니 하대. 그랬더니 그렇게 하고는 안 되잖아. 그랬더니 인연이 또 지랄하네 하면서 3년을 그랬거든. 인연아 또 그러지 마라. <laughs> 인연아 또 그러지 마라.
알겠습니다. 네.
아유 그래 오늘 이렇게 엄마하고 소풍 온 느낌으로 유튜브 소감 좀 한번 말해라.
네.
<laughs> 많이 사랑해줘요. <laughs>
이 자리가 이렇게 다 같이 앉아서 이렇게 웃고 떠들 수 있는 자리가 많지는 않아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우리 엄니 때문에 너무 바쁘셔서. 근데 이 유튜브를 통해서 이게 자연스럽게 짠 것도 없고 있는 그대로 지금 이런 대화를 나눴다 자체가 그냥 즐거워요.
네.
이렇게 가족이잖아요.
그 가족이지.
우리가 신의
행복합니다.
<laughs> 행복해.
가족이잖아요.
여러분도 이 행복 많이 가져가세요.
이 자리는 너무 좋아요.
오늘 행복하게 잘 있을게요. <laughs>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네.